시편 45편 재정 돌파 기도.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저는 삶의 어려움 속에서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나아옵니다. 왕은 사람들보다 아름다워 은혜를 입술에 머금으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왕에게 영원히 복을 주셨도다. 저의 입술에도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낙심과 불평이 아닌 믿음과 감사의 말을 하게 하시고 그 입술의 선포대로 제 삶에 복이 풀어지게 하옵소서. 저의 삶과 일터, 재정 위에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 임하게 하소서. 왕은 진리와 온유와 공의를 위하여 왕의 위엄을 세우시고 주님, 저의 일터와 사업, 손으로 하는 모든 수고에 진리와 공의가 세워지게 하시고 불법이나 속임수가 아닌 정직한 거래와 신실한 노력 위에 하나님의 형통이 임하게 하소서. 막힌 계약이 열리게 하시고 중단된 수입이 다시 회복되게 하시며 하나님의 의로운 손이 저의 삶을 붙들어 재정의 돌파를 경험하게 하옵소서. 그러므로 하나님 곧 왕의 하나님이 즐거움의 기름을 왕에게 부어 왕의 동료보다 뛰어나게 하셨나이다. 저에게도 기쁨의 기름을 부어주셔서 고난과 어려움 때문에 눌리고 두려워하던 삶에서 벗어나 가난의 저주가 끊어지고 부요의 은혜가 열리고 감사와 찬양이 넘치게 하옵소서. 딸이여 듣고 보고 귀를 기울일지어다. 그리하면 왕이 네 아름다움을 사모하실지라. 세상의 계산과 염려에 귀 기울이지 않고 주님의 말씀과 약속에만 귀 기울이겠습니다. 제가 세상의 방법이 아닌 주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며 순종할 때 재정의 문이 열리고 하늘 창고에 풍성한 공급이 임할 줄 믿습니다. 왕의 아들들은 열조를 계승할 것이라. 왕이 그들로 온 세계의 군왕을 삼으리로다. 주님, 저의 자녀와 후손에게도 복을 주셔서 저와 제 자손들에게 재정의 축복과 기업의 은혜가 흘러가게 하소서. 지금 저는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주님이 내 입술에 은혜를 주셨으니 내 재정의 은혜가 풀어진다. 주님이 진리와 공의로 형통하게 하셨으니 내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형통이 임한다. 주님이 기쁨의 기름을 부으셨으니 가난과 근심은 떠나가고 부요와 기쁨이 흘러넘친다. 나와 내 자손은 대대로 재정의 축복을 누리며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쓰임받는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선포합니다. 아멘.